삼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심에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영국의 행정부에는 좀 독특한 부서가 하나 있습니다. 조 콕스 외로움 부, 조 콕스가 만든 외로움 부라고 하는 부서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의 기획재정부, 외교부, 교육부 같은 부서인데요. 외로움 부입니다. 영국이 유럽연맹에서 탈퇴하기 직전에 암살당한 콕스 의원이 활동하면서 만들어진 위원회에서 출발을 했다고 합니다. 이 부서에서 조사한 자료에 의하면 영국인 육천육백만 명 중에 구백만 명이 외로움을 느낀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외로움에 대한 연구는 우리나라만 좀 소극적이고 가까운 일본도 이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 외로움은 개인의 건강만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흔드는 요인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사람은 외로울 때가 많습니다. 특히 뭔가를 해야 한다라는 책임감이 밀려올 때 그때 외로움이 더 깊어진다고 합니다. 지도자에게 혹은 부모에게 혹은 신앙의 사람에게는 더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왜 이걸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나오기 시작하면 벌써 그때부터 외로움을 경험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우리 모세 이야기를 계속 다루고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내 백성이 고통당하고 있다. 그래서 내가 너를 보낸다 라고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세가 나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모세는 확신이 서질 않습니다.
특히 사십 년을 광야에서, 미디안 광야에서 보낸 시간은 모세로 하여금 상당히 위축되게 만들었음이 분명합니다. 문명세계에서 멀어졌고 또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경험을 한 미디안 광야에서의 시간이었기에 더 그랬을 겁니다. 애굽의 왕자로 있을 때 그 권력과 그 힘을 등에 업고 있을 때 하지 못했던 일을 지금 아무 힘도 권력도 없는 자신이 백성의 리더가 돼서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 하는 중압감이 몰려왔겠지요. 그 두려움이 모세에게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은 분명합니다. 모세가 뒤로 뺄수록 하나님은 더 적극적으로 모세를 끌어당기십니다. 모세에게 불에 타지 않는 떨기나무를 보여주시고 지팡이를 뱀으로 다시 지팡이로 만드는 이적을 보여주시면서 모세를 달랩니다. 손을 품에 넣었다가 빼면 문둥병이 걸리고 또 다시 낫게 하는 기적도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이 강하면 강할수록 모세도 강변합니다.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합니다 라면서 소명을 거절합니다. 모세의 나이만큼이나 끈질깁니다. 나이만큼 거절하고 거절을 거듭합니다. 망설임이 길어지고 변명이 길어지고 하나님과의 줄다리기 끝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해서 진노하시니까 그제서야 모세가 승복을 합니다. 화까지 내시면서 대변인까지 붙여주시면서 모세를 애굽에서 출애굽하는 그 길에 리더로 삼으셨습니다. 사십 년 자신의 몸담아왔던 처갓집에서 출발할 때 모세의 손에는 지팡이가 들려있고 옆에는 나귀의 아내와 아들들을 태우고 애굽으로 출발합니다. 그것이 오늘 사 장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하나 벌어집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이게 무슨 장면인가요? 삼 장과 사 장을 몇 주 동안 계속 살펴보았습니다. 그 긴 시간 삼 장과 사 장 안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끊임없이 설득하고 이적을 보이시고 화까지 내시면서 리더로 부르셨는데 오늘 사 장 후반부에 와서 돌연 그를 죽이려고 등장하십니다. 많은 신학자들도 사실 이 대목에서 주춤합니다. 혼란스러워합니다. 설명하기 힘든 내용과 단어들이 있기 때문에 이 상황이 이해되지 않기는 모세도 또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든 만큼 설명도 많고 이유도 많고 주석도 많습니다. 그만큼 이해하기 힘들다는 거지요. 한편으로 모아진 다수의 의견이 있는 다른 본문하고 다르게 참 다양한 견해들이 이곳에 깔려 있습니다.
그것은 누구보다 혼란스러운 것이 모세라는 이야기일 겁니다. 죽임당하기 싫어서 광야로 도망쳐 나왔습니다. 어릴 때는 타의로, 그것도 부모의 손에 의해서 강물에 버려진 존재로 시작을 했습니다. 버려지고 죽임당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모세의 전 생애를 걸쳐서 지워지지 않는 상처였습니다. 광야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이기도 하지요. 그때 불현듯 이야기로만 듣던 하나님이 그에게 등장하셨습니다. 이 대목의 말씀은 두어 주 전에 우리가 함께 더 깊이 나눈 적이 있지요. 근데 그랬던 하나님이 지금 모세를 불러놓고는 이제 와서 죽이려 합니다. 강에서 올려진, 강에서 건져낸 바로의 공주가, 자기 양어머니가 양아버지 바로가 죽이려고 할 때에 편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자신이 애굽 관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힐 때에 그 일을 처리해 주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싸움이 났을 때 화해자로 등장하려고 했을 때 누구도 모세를 인정해 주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매 순간 죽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죽임을 당할 처지입니다. 그것도 다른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려 하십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우리가 보기에는 이해하기 힘든 장면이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버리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온전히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이 순간에 모세의 아내 십보라가 나섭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트라우마 앞에 떨고 있는 남편과 죽이려는 여호와 사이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돌칼을 들었습니다. 죽음이 코앞인 상황에서 남편을 향한 분노의 칼이 아니라 남편을 살리려는 결단의 돌칼을 들고 아들의 포피를 베어서 발들 앞에 던지며 말합니다. 당신은 내게 피남편입니다. 그리고 이 행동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죽음으로부터 놓아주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상실할 뻔했던 모세의 소명을 다시 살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릴 적에 강물로 떠내려 가다가 바로의 공주손에서 건져내어 살아났던 사람, 동족 이스라엘을 위해서 주먹을 휘두른 것 때문에 바로가 죽이려 함으로 미디안으로 도망쳐 나왔던 그 사람, 부모 형제도 없이 혈혈단신으로 처가에서 양치며 살아야 했던 사십 년의 시간, 우리는 이 시간을 처가살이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이 당시의 사회는 모계 중심의 사회라고 합니다. 산업혁명 이후에 부계 중심으로 바뀌었다고 하지요. 고대 사회는 모계 중심, 특별히 광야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모계 중심으로 살아간다고 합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이 절에 그가 아들을 낳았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개역 성경과 개역 개정 성경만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공동번역, 새번역, 대부분의 영어 성경은 히브리어 성경과 똑같이 그녀, 십보라가 아들을 낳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개역 성경이 모세가 낳았다라고 한 것은 개역 성경 번역가들이 남성 중심의 사고를 가지고 있는 그 흔적을 곳곳에 남겨놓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성경에는 없는 단어를 하나 더 넣어서라도 굉장히 아버지 중심, 가부장적인 서-, 성경 번역을 한 것이 개역 성경의 특징입니다. 근데 히브리어 성경은 그녀가 낳았다, 십보라가 아들을 낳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 가서 이드로 집에 대릴사위가 되었다라고 우리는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대릴사위라고 하는 이 말은 왠지 좀 남자가 약해 보이는 그런 묘사가 됩니다. 근데 이것은 현대사회가 가지고 있는 사고, 가치관 속에서 대릴사위를 이해하는 방법입니다. 고대 사회의 대릴사위는 당연한 문화입니다. 제도라기보다는 문화가 그렇게 생겼어요. 사위는 처가에 가서 사는 겁니다. 지금처럼 분리 독립을 하는 것이 아니라 처가에 가서 삽니다. 그리고 대릴사위로 들어간 한은 그 집에 장모 중심, 아내 중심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세도 아무것도 없이 왔잖아요. 그리고 처갓집에 들어가 살게 되잖아요. 우리말로는 얹혀 사는 거지만 그 안에 들어가서 노동력을 제공하고 그 가정의 모든 의사 결정과 중심은 여성 중심으로, 장모님 중심, 아내 중심으로 가정이 이끌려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보라는 가정에서 밥 짓는 사람이 아니라 양을 칠 때 똑같이 따라 나와서 일을 하되 더 힘센 노동력은 남자들이 하는 그것이 대릴사위, 이 문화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십보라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입니다. 이 말은 당신 지금 하나님께도 혼나고 백성들한테도 무시당할지 모르지만 나는 당신 편이야. 당신은 내 피남편이야. 라는 말입니다. 모계 중심 사회에서 주도권을 잡고 있던 십보라가 일련의 과정을 다 지켜봅니다.
여호와라고 하는 한 신이 민족의 지도자로 이 사람, 내 남편 모세를 세우셨다면, 근데 저 백성들이 모세를 따라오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남편이 지금 두근거리고 힘들어하고 있다면 누구부터요? 나부터 남편 편들어주고 보호해야지. 내가 편들어주지 않으면 저 백성들이 편들어주겠어? 거기서 나온 말이 당신은 내게 참 피남편입니다 라는 말입니다. 이 대목은 모계 혈통 사회로 이 모세가 들어가면서 자신은 히브리인이잖아요. 이스라엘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아내의 뜻, 미디안 사회, 미디안 광야에서 사는 그 이드로의 사회, 그걸 중요시 여겨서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오늘 모세에게 그 주도권을 십보라가 넘기는 장면이 이 장면이라고 설명합니다. 지금까지는 남편이 나를 존중해서 사십 년 동안 아들이 서른 살이 될 때까지도 할례를 행하지 않고 있다가 이제 남편을 우리 집에 가장으로 리더로 세우겠습니다. 그래서 할례를 행함으로 이스라엘 백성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주도권을 남편에게 이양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이 할례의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전 민족 가운데 완성되는 것, 그것보다 더 먼저 먼저 우리 부부 사이에서, 모세와 십보라 부부 사이에서 먼저 하나님의 뜻이 완성되어야 그 모습 가지고 모세가 나가서 리더의 역할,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겠구나라고 하는 십보라의 선택이 오늘 이십사 절 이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당신은 내게 피남편입니다. 할례의 피로 결속된 남편입니다. 나는 남편인 당신에게 속했습니다. 모계 중심에서 모세 중심으로 바꾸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보여준 겁니다. 이 대목을 묵상하면서 설교 제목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내 곁에선 그대를 통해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내가 어떻게 지도자가 됩니까? 내가 어떻게 저 백성을 인도해냅니까? 그 말로 초지일관하고 있던 모세가 아내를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의 편 되어 주시려고, 이스라엘 편 들어 주시려고 나를 보내고 계시는구나. 아내의 결단과 행동을 보면서 모세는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인생의 가장 두려운 장면, 그 죽음 앞에서 아내가 나의 편 되어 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 이스라엘을 곤경과 죽음 가운데 내어주지 않으시고 살려내시려고 그들의 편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아내의 행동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겁니다. 출애굽기 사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모세의 말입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리니. 하나님, 저 백성이 내 말 듣지 않을 겁니다. 내가 어떻게 가서 말을 합니까? 나 못합니다. 라고 말하며 시작한 것이 사 장 일 절입니다. 근데 사 장 마지막 절은 이렇게 맺습니다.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너희 편 되어 주신다더라, 이 말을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요? 학교에서요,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가르칠 때 선생님이 자기가 가르치는 것에 확신이 없으면 눈빛이 흔들립니다. 그래도 아이들도 압니다. 저 선생님 모르고 그냥 참고서 베끼는 거야. 그리고 그 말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확신에 차서 이야기하면 한마디만 해도 아이들이 듣습니다. 선생님의 확신을 아이들이 받아들이는 겁니다. 모세가 하나님에 대해서 확신이 없어요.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그 흔들리는 일 절의 모습을 가지고 애굽에 들어갔다면 백마디 말을 해도 그 백성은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삼십일 절이 등장합니까? 모세가 직접 이야기한 것도 아니고 아론이라는 대변인을 통해서 한번 걸러 이야기되던 그 말을 백성이 믿고 하나님을 찬양했다. 어떻게 해요? 오늘 이 장면을 통해서 모세에게 확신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아내를 통해서 편들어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경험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죽음에서 놓임받은 것을 경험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 일 하시려고 나를 지금 너희에게 보냈다. 이 확신의 말이 대변을 한번 걸러서 들어갈지라도 백성들이 듣게 되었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 확신이, 그 십보라의 행동이 일 절의 이야기를 삼십일 절의 이야기로 바꾸어 놓았던 겁니다. 외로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득한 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외로운 사람들 곁에 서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외로운 이들을 찾아와 편이 되어 주십니다. 나는 누군가의 편이 되어주고 있습니까? 아니면 말로, 시선으로, 비교하는 것으로 소명마저도 꺾어버리는 그런 사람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자녀에게, 구역장에게, 목사에게, 교회에게 편이 되어주고 있습니까? 세상이, 이스라엘이 다 모세를 배척할지라도 그를 지지해준 십보라의 행동이 모세가 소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가게 한 것처럼 오늘 내가 그 사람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나의 편 되어주신 것처럼 나도, 나도 누군가의 편이 되어줄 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소명이 더 온전해지고 확실해짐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육 년 전 있었던 사건입니다. 뉴스에 짤막한 꼭지로 나왔는데요. 지금도 유튜브나 인터넷 보면 이 영상이 돌아다닙니다. 육 년 전 어느 저녁 시간 지하철 이 호선 당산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만취한 승객 하나가 발음도 꼬인 채 소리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누군가 신고를 했나 봅니다. 역무원이 아니라 경찰 두 사람이 그 승강장에 들어와서 이 만취한 남자를 끌어내려고 실갱이를 벌이고 있습니다. 술 취한 사람의 손 휘두름이 얼마나 센지요. 경찰 두 사람이 제압을 하다 하다 이런 대사가 등장합니다. 계속 이러면 공무집행 방해로 체포할 수 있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술 취한 사람이 알게 뭡니까? 더 소리를 지르고 더 몸짓을 크게 합니다. 그때 저 뒤쪽 의자에 앉아있던 청년 하나가 살며시 일어납니다. 그리고는 그 경찰 두 사람과 그 술 취한 사람 사이로 들어가더니 한 손은 경찰을 잠시 기다려달라고 손짓하고 나머지 한 손으로 그 술 취한 사람을 끌어안습니다. 그리고 그, 그의 등 뒤에 손을 얹어 다독이면서 경찰과 조금 거리를 두고 그 승강장 뒤편의 벽 쪽에 기댑니다. 그 술 취했던 사람, 말소리가 줄어들고 목소리가 줄어들고 흐느끼면서 그 청년 어깨에 기대어서 온순해지는 모습을 승강장 건너편에 있던 어떤 승객이 찍어가지고 방송사에 제보해서 알려진 그런 뉴스입니다. 모세에게는 십보라가 있었습니다. 지하철역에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가정에는, 우리 교회에는 누가 필요한가요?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가 그 일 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의 보호와 위로하심이 무엇인지를 경험하게 해주셨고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신다 하시며 항상 내 편 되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가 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내 곁에 선 사람에게 가장 먼저 내 가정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응원과 지지를 보내주는 그 사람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가진 소명이 온전케 되어지도록 돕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배척하고 싫어하고 미워하고 비교하고 판단할지라도 하나님, 십보라 한 사람을 통해서 죽음의 상처와 공포 속에 있었던 모세를 다시 일으키시고 하나님, 그의 합당한 삶으로 그 가정을 순결하게 다시 거듭나게 하시며 그래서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소명을 온전하게 이루어가도록 출발하게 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게 성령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위로해 주심을 경험하며 세상 끝날까지 나의 편 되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해주심을 믿고 또 그 안에 거하며 감사드립니다. 이제 내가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나도 내 곁에 선 사람에게 먼저 가정에서 또 우리 교회에서 또 나의 동역자들을 향하여 응원과 지지를 보내주는 그 사람, 십보라와 같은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가지고 있는 그 아름다운 소명이 소명이 되게 하시고 사명이 되게 해주시고 또 그것을 세워줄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일구어낼 수 있는 그 사람, 그런 가정, 그런 교회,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귀한 사랑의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우리의 삶을 통해 다시 한번 이 땅에 보여줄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고난 중에 있는 백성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에게 위로와 평강 주심을 감사합니다. 모세를 사명 감당하기 위해 부르실 때에 지지자 되어주고 편 되어주는 십보라를 붙여주시듯 주님, 내가 그런 존재 되기를 원합니다. 두려움과 낙심 중에 있는 이웃에게, 소명 감당할 힘이 필요한 내 옆에 사람들에게 내가 십보라와 같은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